오늘 주식 이야기를 하기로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지금 6시 10분인데 지금 가족 여행으로 저 부산을 가야 돼 가지고 주식 이야기 간단하게 하면 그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이라는 분, 박순혁인가? 배터리 아저씨인데 이름 잠깐 기억하니까 모르겠는데 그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으로 알고 있는데 그분의 그 이야기를 열심히 들으세요. 아, 거기에 정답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제는 저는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 20%에서 좀 얼마 정도 뭐 한 40주 팔고, 그 다음에 상한가에서 50주 팔고, 그 다음에 그 90주를 다시 팔았는데 원래 갖고 있는 게 또 90주가 있어요. 90주가 있건데 그걸 가서 다시 또 밑에 내려가서 10몇 프로대 다시 다 샀어요. 어제는 예술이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어제 저도 잘 몰랐는데 어제 처음으로 저 박순혁이라는 그 배터리 이야기를 듣고 어이구, 될 수 있으면은 주식을 다 그 2차전지 관계 되는 거, 그분이 추천한 게 8개 종목이죠. 8대 종목. 8대 종목을 중점으로 해서 오늘부터는 저는 매수하려고 합니다. 자, 나머지 이야기는 또 다시 갔다 와서 다음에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바빠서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